움직이는 놈의 다음 차례가 될 거다. 버러지 같으니 목숨이 아깝지 않은가?
모두 꼭 이래야만 했던 겁니까? 난 인정할 수 없어! 진작 막혔어. 빠져나갈 곳이 없어.
양시백! 여기 서!
이대로는 잡히겠는데? 아니야, 아직 포기하긴 일러.
아, 이 자식!
영업 끝났어, 빡빡아.
이 문 열어, 양시백!
적당히 포기할 줄도 좀 알아라. 간다. 좋아. 좋아. 뭐야? 뭐야? 젠장!
좋아. 좋아, 나가자. 어!
이 고생을 시켜놓고 대자로 뻗어 잘도 자네. 세워. 인상 한번 더럽군 양시백이. 길바닥 개싸움에 도복은 또 뭐야?
옷 없어서 입었다. 왜? 한 벌 뽑아주려고?
입 아프고 짜증나니까 결론만 이야기하지. 너희 관장 최재석이가 빌리고 튄 돈 네가 갚아주셔야겠어.
일전 한 푼 쓴 적이 없는데 뭘 갚으란 소리야?
꿀리는 게 없는데 왜 튀었어?
그럼 깡패 면상들이 달려드는데 회식이라도 할까?
니놈 인상도 장난 아니거든? 채무가 네 앞으로 갔으니 이젠 네 빚이야. 돈이 없으면 최재석 관장이 튄 곳이라도 불어.
말했잖아! 채무 같은 거 몰랐다고! 그리고 관장님이 간 것도 모른다고!
가족처럼 부대끼고 살던 놈이 모른다는 게 말이 돼?
도대체 넌 말을 알아듣지 못하니 설득할 자신이 없다.
선택은 두 가지야. 돈을 내놓든가 최재석 행방을 대든가.
경찰에 신고하겠어?
아, 신고해. 폭력 전과자인 니놈, 법인 등록하고 4대 보험 받는 우리. 누구 이야기가 더 설득력 있을지 확인해 보자고.
돈도 못 주고 관장님 간 것도 몰라. 그러니 맞다이나 한판 뜨자고!
아, 이게.
젠장!
이봐.
간다!
에?
마무리다! 가라! 아, 젠장! 이거 놔! 하나도 안 아파! 소용없으니 놓으라고!
일을 어렵게 만드는군. 칠 각오에는 맞을 각오도 포함된 거겠지. 어때? 할 말 있나? 누가 이런 엄숙한 시간에 전화질이야. 네. 모른다고 잡아떼고 있어서 막 작업할 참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아, 모양 빠지게 어떻게. 알겠습니다. 나중에 이쪽 치료비나 좀 빼주십시오.
왜? 엄마가 저녁 먹으러 오래?
아이, 입만 산 놈. 너 오늘 로또 맞은 거야. 그럼 놔줘. 3일 준 3일 안에 원금 1억을 갚든가 최재석이 행방을 알아내. 이리로 연락해라.
태흥용역 김주황? 하! 빡빡이 이름이 김주황이었군.
기한이 지나도 소식이 없으면 오늘의 회포를 충분히 푼 다음 뱃속 내용물로 빚을 갚게 될 거다. 도망쳐도 소용없으니까 허튼 수작은 아예 생각도 마. 신고도 마찬가지야. 법보다 가까운 게 있다는 걸 너라면 잘 알겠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 돼. 집. 우선 집으로 돌아가자. 아, 반나절이 그냥 지나갔군. 아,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어딘가 돈 될 만한 물건을 남겨두셨을지도 몰라. 한번 제대로 뒤져보자. 채. 채.
돈 떨어져서 또 라면이야. 그래도 혼자 먹는 건 아니어서 다행이다. 그치? 자, 5개 끓여서 딱 절반으로 나누자.
<laughs> 채.
너 인상 진짜 더러운 거 알긴 아니야? 그런데 말이야, 눈은 그나마 괜찮으니까 눈 좀 까고 다녀라.
채.
낙법을 왜 배우는지 알아? 빠르게 일어서기 위해서야. 잘 떨어지는 법을 배워야 잘 일어설 수 있는 거다.
뭐야? 아니, 이건? 관장님 대체 뭐 하는 짓이에요? 예? <laughs> 이런 거 찾자고 이 삽질을 한 줄 아세요? 더 값진 걸, 돈이 될 만한 걸 넣어놨어야지. 내가 필요한 건 돈이라고. 관장님이 나한테 뒤집어 씌운 돈!
젠장, 더럽게 아프네. 돈 내놓으라고. 나 혼자 뭘 어떻게 하라고 이러는 거예요.
양시 임마, 너 같은 놈은 내가 잘 안다. 그동안 어떤 식으로 살아왔는지 묻지 않으마. 넌 잘할 거야, 내가 있으니까. 이 최재석이가 보증한다.
허, 보증이라. 나 몰래 빚 보증은 확실히 하셨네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저씨라니! 아직 20대야! 경찰? 왜 길바닥에 누워있는 거지?
그건 제가 물어보고 싶은 말인데요.
아, 경찰이 나한테 무슨 볼일이에요? 아, 인상이 나빠서 그렇지 본성은 착한 소시민입니다.
언제 뭐 잘못했다고 말했나요? 왜 길에 누워있는지를 묻고 있는 건데요.
아, 네, 그러셨군요. 전 양시백이라고 하고요.
네, 성함이 양시... 뭐라고요?
양시백입니다. 100만 원 할 때 100.
네, 돈을 좋아하시나 봐요. 비유가. 어쨌든 양시백 씨, 저는 성종서 권혜연 순경이라고 해요. 어쩌다가 여기 눕게 되셨는지 차근차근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뭐 잘못했다고 신고가 들어온 건 아니죠?
네, 저기 질문에 좀...
아하, 아, 예. 그래요. 저 알아모셔야죠. 아, 눈물나게 눈부시구나. 당장 어떻게 떼돈을 번다? 어, 설이구나. 안녕.
안녕하세요.
이쪽은...
아, 설이 삼촌 되는 사람입니다.
아, 예, 그러시군요.
아, 전에 설이가 저희 도장에 잠깐 다녔었거든요. 설이 아버지께서도 잘 계시죠?
아, 네. 별일 없이 잘 지내십니다.
어머니 몸 상태는 좀 나아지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그럭저럭 호전되는 중입니다.
허, 그거 이상하네요. 설이는 부모님이 두 분 다 안 계시는 걸 모르시나 보군요. 눈에 힘 좀 빼지. 거짓말도 진정성을 담아야 통한다고. 자, 이제 솔직하게 말해봐. 당신 삼촌 같은 거 아니지?
도복, 너는 알 거 없어!
오호, 야, 손이 빠르시네. 둘러댈 넉살도 없나?
낭비할 시간이 없거든. 둘러대는 건 취향도 아니고!
그럼 여기서도 성실한 응답을 보내야지! 뭐야?
그러면 맞고 기절해 있었다는 건가요?
아, 그랬나 봅니다. 뭐, 전혀 아프진 않았지만요. 어쨌든 그 자식 눈빛이나 기운이 보통 사람하고는 달랐습니다.
무술인의 간인가요?
뭐 그런 건 아닙니다.
말씀하신 남자는 역시 유상일 같아요.
유상일?
네, 얼마 전에 출소한 자예요. 최근 남의 집에서 여자아이를 데리고 잠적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유괴 같아요.
유괴?
더 알려주실 내용은 없나요?
글쎄요.
조만간 공개 수사로 바뀌면 현상금도 걸릴 거예요.
현상금이요?
네, 아직은 아니지만 붙잡은 경우엔 더 크고요.
저 혹시 얼마나 됩니까? 그 현상금이라는 거.
잡았을 때
잡았을 때
대략 3천만 원 정도였던가?
3천이요?
유상일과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듯한데. 혹시 그자가 사거리 어느 길로 갔는지 기억하세요?
아, 예. 아직 정신이 없어서 잠시 기억을 더듬어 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음, 음, 음.
저기,
그래요. 네? 아, <laughs>
저기요.
참, 하나 더.
예?
양지도장 사범님이시죠? 최재석 관장님, 요즘 어디 가셨나요?
관장님이요? 저희 관장님을 아십니까?
뭐, 관할이다 보니 이래저래요.
갑자기 사라지셨습니다. 저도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같이 일하시던 분인데 어디 가셨는지 모르세요?
예, 저도 답답한 상황입니다.
알겠어요. 신분이 확실하시니까 동행하진 않겠어요. 하지만 추후에 참고인 조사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시고요.
잠깐만요. 만약에 제가 유상일이라는 사람을 잡으면 어디로 연락해야 합니까?
붙잡으면 3천? 여기에 걸어보겠어. 그런 건 생각할 때가 아니야. 서두르자.